안녕하세요, 유세미입니다. 오늘은 언어폭력에서 벗어나는 법이라는 제목으로 여러분들과 함께 하겠습니다. 인간관계도 여러 종류가 있죠. 이제 친밀하고 행복하고 나를 더 성장시키는 그런 좋은 인간관계가 있고요. 대단히 불편하고 이제 불행한 느낌조차 들게 하는 그런 인간관계가 있습니다. 그렇다고 우리가 이제 좋은 인간관계만 그것만 딱 따가지고 그것만 누리면서 살겠다고 할 수 없죠. 현실적으로. 나쁜 인간관계도 직장생활이나 친인척이나 어떻게 해서든지 엮여서 서로 얼굴 보면서 살아가야 되는 어떤 그런 상황이 우리들한테 늘 벌어지잖아요. 특히 이제 나쁜 인간관계 속에서 내가 을이고 상대가 갑이라면, 또는 이제 그가 나보다 힘 가진 사람이라면 말로 주는 상처, 무례함 이런 것들이 나를 이제 더 힘들게 할 수가 있습니다. 어떻게 하면 그런 나쁜 이해관계 속에서, 인간관계 속에서도 마음이 약해지지 않고 그런 불편한 상황들을 지혜롭게 잘 다루어 나갈 수 있을까? 오늘은 그 이야기를 함께 나눠보도록 할게요. 첫 번째, 이제 어떤 그런 이제 어려운 그런 나쁜 인간관계 속에서 나한테 무례하게 언어폭력을 행사하는 사람을 잘 이겨내려면 첫 번째는 여러 가지 나만의 대응법을 만드셔야 돼요. 예를 들어서 이제 회사에서 너무 이상한 직장 상사가 있어요. 마음에 안 들면 놀리고 뭐고 없고 막 우겨대고 일단 소리부터 지르고 신경질 내고 이런 직장 상사들 많죠. 처음에 뭐 이런 사람이 다 있어 이렇게 당황했어요. 경력 입사한 김대리가. 전 회사에서는 한 번도 경험해보지 못한 그런 무례함을 여기 직원들은 당연하게 견디고 있는 걸 보고 이제 어이가 없어진 거예요. 김대리가. 아, 이러다 보면 아주 죽겠구나. 여기 있어 못 견뎌내겠구나. 이렇게 생각이 돼서 이제 대응법을 이제 연구하는 거예요. 예를 들어 볼게요. 맨 처음에는 이제 직장 상사가 화를 낼까봐, 문제가 더 커질까봐 그냥 이제 넘어간 적도 있어요. 그랬는데 김대리가 그 다음에 와서 생각을 해보니까 자기가 잘못한 게 하나도 없어서 굉장히 억울해갖고 스트레스를 받는 거예요. 그러니까 뭐 예를 들어서 이런 거죠. 다음 주 월요일 아침에 이제 보고서를 보자고 했어요. 그랬는데 금요일 아침에 소리소리 지르면서 들어온 지 얼마나 됐다고 벌써 느슨하냐, 왜 아직도 보고서를 안 갖고 오냐, 난리를 치는 거예요. 아, 다음 주 월요일에 보자고 하셨는데요? 라고 얘기하니까 언제 그랬냐고, 도대체 정신을 어디다 두고 다니는 거냐고 일방적으로 막 들이다 깨기 시작했어요. 그럼 이제 김대리 이제 황당했어요. 아, 이 방식을 어떻게, 내가 이 무례한 사람, 이게 말도 안 되는 얘기를 어떻게 이제 대응할까? 나만의 대응법이 중요합니다. 자, 첫 번째, 보는 데서 이제 노트에 대응법을 적는 거예요. 자, 첫 번째, 보는 데서 메모하고 한 번 더 확인하자, 일정을. 이왕이면 지시사항 중간에 중간 메일로 증빙을 남기자. 자, 다음 주 월요일까지 이런 이런 보고서를 이제 쓰라고 팀장님이 지시하셨는데 저는 이렇게 이렇게 진행할 계획입니다. 라고 해서 메일을 보내는데 정말 도저히 불안하면 참조로 다른 동료들한테까지 같이 보내자. 그러면 그게 이제 증빙 자료가 되니까 이게 대응법이라고 할 수 있어요. 다들 알고 있으라고 나중에 딴소리 못하게 이제 이런 거죠. 자, 두 번째. 그런데 그렇게 했음에도 불구하고 또 소리 지르고 망신 주고 윽박 지르려고 하면 그러면 개인 면담을 요청하자. 내 성향에 그렇게 막 이렇게 윽박 지르고 큰 소리 내시면서 그렇게 업무 지시하는 게 저랑 참 안 맞습니다. 그런 이제 대화하는 방식이 저를 굉장히 위축하게 하고 사기를 떨어뜨립니다. 그래서 저한테 이제 그렇게 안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라고 정중하게 이야기하자. 이게 또 이제 대응법이에요. 자, 세 번째. 그럼에도 불구하고 내가 그렇게 그 면담을 요청해서 그렇게 얘기했음에도 불구하고 계속 그런 어떤 무례한 언어폭력을 쓴다. 그러면 그럴 경우에는 자, 3단계로 같이 언성을 높이고 다 듣게끔, 그러나 나는 감정적으로 하지 않고 정중하고 단호하게 굉장히 큰 소리로 대응을 하면 이 사람이 망신스러워서라도 이 버릇을 고치지 않을까? 그게 나의 3단계 대응법이다. 이렇게 이제 정해놓는 거죠. 여러분들은 여러분들한테 무례하게 하고 언어폭력을 하는 사람들을 위한, 그 사람들을 대응하기 위한 대응법을 만들어 놓으셨습니까? 대응법을 만들어 놓고 안 만들어 놓고는 굉장히 마음 자체가 달라져요. 그래서 아, 우리 직장상태는 그런 거 통하지도 않아 라고 생각하지 마시고 일단 시도해 보는 거, 적어 보는 거, 그리고 연습해 보는 거 중요합니다. 자, 두 번째는 감정조절 연습이에요. 우리가 흔히 하는 실수는 정말 참다 못해서 분노가 빡 치밀어 오르면 나중에 후회할 만한 말을 내가 이제 뱉어내는 거죠. 누군가의 언어폭력에 그냥 죽었습니다를 그냥 지속적으로 계속 할 수 있는 사람이 어디 있겠어요. 나도 사람인데 나도 그냥 막 성질대로 하는 거죠. 그러면 나중에 이제 후회하는 어떤 상황들이 더, 그 말 가만히 참는 것보다 더 후회할 만한 상황들이 벌어질 수 있는 거죠. 그래서 감정조절 연습이 중요해요. 분노를 함께 표출해서 유리해지는 경우는 별로 없어요. 예를 들어 볼게요. 이것도 이번에 이제 가족으로 하자고요. 배우자가 내 집안의 아킬레스건을 건드렸어요. 그러니까 다른 건 다 참아도 이제 그 이제 그 친정 식구들, 뭐 예를 들어서 뭐 부모님이나 형제에 대해서 비난하는 거는 내가 정말 아킬레스건인데 그걸 또 건드렸어요. 그러면 분노하게 되는 거죠. 나의 아킬레스건을 건드렸으니까. 그러면 이거를 분노의 강도가 1부터 10까지 있다고 치자고요. 그런데 5가 넘어갔다. 이게 이제 내가 참을 수 없을 만큼 화가 나는 어떤 그런 그 데시벨에 이르렀다. 그 레벨에 이르렀다 라고 했을 경우에는 내가 정하는 거예요. 아, 그럴 경우에 내가 여기까지 화가 차올랐을 때는 일단 가만히 반응하지 않는 걸로 내가 미리 원칙을 세우고 연습하는 거죠. 왜냐하면 그렇게 화가 나서 그야말로 소리를 확 지르고 반응한 순간 그 타인의 상황에 말려들기 때문에 그래요. 타인한테 상처받지 않고 상황을 잘 다루기 위해서는 딱 우선 멈춤, 일단 멈춤, 이런 굉장히 중요한 순간이 있죠. 같이 욕하거나 말싸움하거나 더 이상 돌이킬 수 없는 말까지 쏟아놔서 누구한테나 좋지 않습니다. 그럼 그럴 경우 어떻게 하냐면 감정 가라앉히고 나중에 얘기합시다. 이제 이렇게 되는 거죠. 그걸 미리 이제 나도 작정해야 되고, 이게 자주 싸우시는 분들은 <laughs> 배우자하고 합의하시는 게 중요해요. 배우자하고 우리가 서로 감정이 1부터 10까지 그 분노의 감정이 한 5 정도 올라갔다고 스스로 느끼면 일단 거기서 휴전합시다. 자, 나중에 좀 이따가 얘기합시다라고 서로 이야기하자라고 합의하는 거 대단히 효과적입니다. 자, 세 번째는 뭔가 하면요. 나만의 경계선을 만드는 거예요. 그러니까 모든 걸 받아준다고 좋은 사람이 되는 걸까요? 그렇지 않습니다. 정신적으로 이제 스트레스 많이 받는 사람, 막 속으로 끙끙 앓는 사람들이 자기한테는 굉장히 엄격하고 남들한테 관대한 그런 스타일들이죠. 그래서 자기 경계를, 자, 여기까지가 내 경계입니다. 넘어 들어오면 안 돼요. 라고 나 스스로도 내 경계를 알고 있고 상대에게도 내 경계를 알려주는 거 대단히 중요합니다. 특히나 이제 그 무례한 어떤 태도를 갖고 있는 사람, 언어폭력을 쓰는 사람에게는 정확히 해주는 게 내가 그 사람과의 관계를 그나마 끌고 갈 수 있는 방법이에요. 예를 들어서 이제 나의 이제 경계선을 이렇게 만든 거예요. 무례하게 상대가 무례한 어떤 언어폭력을 쓰더라도 한 번은 참는다. 근데 두 번째는 반드시 이야기해준다. 이게 이제 나의 경계선이라고 치자고요. 선배가 이제 얘기한 거예요, 나한테. 이 일을 하는 도중에 무슨 일을, 이제 회의 시간에 무슨 일을 그따위로 해? 이러면서. 원래 예전 회사에서는 그따구로 배웠어? 막 이런 거 있잖아요. <laughs> 그렇게 했다 그러면, 아, 처음이니까, 자, 어느 부분이 마음에 안 드시는지 말씀해 주시면 제가 수정해 보겠습니다. 자, 속으로 얘기하는 거죠. 나의 경계선, 네가 한번 건드렸다. 자, 한번 참았어. 자, 두 번째, 내가 잘못한 일도 아닌데 거래처에 대해 성질이 나니까 나한테 화풀이하는 거예요. 그러길래 두세 번 확인하라고 했잖아. 뭐 말을 어디로 듣는 거야? 넌 생각이라는 걸 안 하냐? 뭐 이런 식으로 언어폭력을 썼다. 그야말로 언어폭력이죠. 나 한 번만 참기로 했는데 제가 두 번째 걸린 거예요. 경계에서 넘어간 거죠. 선배님, 그땐 얘기해야 되는 거죠. 지난번에는 처음이라 오해가 있으실 수도 있겠다 싶어서 그냥 넘겼는데 지금 이 상황은 제가 말씀을 드려야 될 것 같습니다. 이건 두세 번 확인의 문제가 아니라 그쪽에서 일방적으로 디자인 시안을 바꾼 게 팩트입니다 라고 얘기해주고, 함께 일하는 동료한테 이제 그렇게 사실을 왜곡해서 분노를 표출해서 의욕을 떨어뜨리시는 거, 이런 부분은 자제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라고 정확하게 나의 경계선에서 얘기를 해줘야 되는 거죠. 제가 이해할 수 있는 선은 이제 이런 어떤, 그러니까 그런 사실을 왜곡시켜서 하지도 않은 일을 했다고 얘기하는 거는 제가 이거는 이제 제 경계를 이제 넘어간 그런 부분입니다 라는 걸 얘기해 주는 거죠. 그러면 얘 봐라 웃긴다 이럴 수도 있어요. 물론 그럴 수도 있지만 중요한 건 그 사람과 그 회사에서 함께 계속 일을 해야 되는 상황에서는 경계선을 처음부터 아예 명확하게 얘기를 해주면 그 사람과 좀 이렇게 긴장된 상태에서라도 거리를 두고라도 계속 함께 지낼 수 있지만, 내가 그거를 그런 언어폭력을 그대로 꾹 참고 어쩔 줄 모르고 이렇게 했을 경우에는 결국 굉장히 더 부정적인 어떤 결과를 가져올 수 있다는 거죠. 그 사람이, 그 선배가 나의 경계선을 알려줬다고 그래서 나한테 불만을 품을 수도 있지만 그 사람을 만족시키는 게 내 삶에 굉장히 중요한 부분은 아니라는 걸 여러분들이 알고 계셔야 돼요. 그리고 내 경계, 나는 이게 경계입니다. 정말 성실하게 일하고 우정과 신임을 일하지만 제 경계를 알아주십시오. 근데 그 경계를 무시했다? 그럼 절대로 나중에라도 어떤 이제 내 그 정말 우정 어린 동료가 되기는 힘든 사람인 거죠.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되겠어요? 나를 먼저 보호하는 게 우선으로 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내 경계선을 상대방에게 알려주십시오. 특히나 이제 힘 있는 사람들, 힘 가진 누군가의 언어폭력에서 여러분들이 힘들어하고 계신다면 오늘 말씀드린 세 가지 방법을 활용하셔서 조금 더 용기를 내시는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응원하겠습니다. 유세미 직장수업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